라라크래프트를 할 거예요. 라라크래프트. 라라는 모르신 분이 없겠죠? 자, let's go. 이게 런, 러닝 게임이에요, 러닝 게임. 얼마 가냐 한번 보세요. 많이 가요, 생각보다. 어? 죽었네? 아이고, 빠이빠이. 영원히 살 거 아니잖아? 아, 여기서 점프하구나. 아, 영원히 살 거 아니잖아. 죽을 수 있지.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와, 깜놀했다, 지금. 라라, 엉덩이를 실룩실룩 이쪽 저쪽 실실룩. 원래 라라가 조금 엉덩이가 커야 되는데 게임 뭐 이래? 별론데? 진짜 별론데? 뭐, 뭐야, 영어, 영어야, 씨. 뭐야, 죽음을 뭐 보게라고? 아이고. 야, 근데 여, 언어를, 언어가 뭐 통해야지, 씨. 한국이 아니, 아니네. 한국, 한국인 아니네, 이거. 됐어, 그만해. 라라크래프트.